이번에 소개할 명품은 경주 정혜사지 13층 석탑입니다. 정혜사는 신라 선덕왕 원년인 780년에 중국 당나라의 백우경이라는 사람이 이곳으로 와서 짓고 살던 집을 후에 절로 고친 것이라 합니다. 이곳 터에는 13층 석탑이 남아있는데 흙으로 쌓은 1단의 기단 위에 13층의 탑신을 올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층이 많은 석탑은 다른 통일신라 석탑은 물론 백제, 고려시대 석탑 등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1층 몸돌은 크고 높은 데 비해 2층부터는 몸돌과 지붕돌 모두가 급격히 작아지는 형태를 하고 있어서 2층 이상은 마치 1층 탑 위에 덧붙여진 머리장식처럼 보입니다. 1층 몸돌에는 네 모서리마다 기둥을 세우고 각 면에 문 모양을 만들었는데 이는 열린 공간을 추구하고자 한 위주의 표현으로 보여집니다. 지붕돌은 밑면의 받침을 조각이 아닌 별개의 다른 돌로 만들어 놓았으며 각 지붕돌마다 처마는 네 귀퉁이에 이르러서 경쾌하게 들려있어 반전성이 돋보입니다. 따라서 이 탑은 13층이라는 보기 드문 층수에 기단부 역시 일반적인 양식에서 벗어나 당시의 석탑 연구에 귀중한 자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